안녕하세요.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음, 제가 이 메리야스 무늬 뜨기하고 가터뜨기 무늬하고 양옆을 꼬매는, 네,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꼬매죠. 이렇게, 이렇게 꼬매는, 네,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꼬매는, 예. 그러면 메리야스 무늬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돗바늘에 실을 이렇게 꼬매 끼워줘. 이렇게 끼워서 양쪽을 이렇게, 네, 예, 이렇게 붙이죠. 그러면 지금 이 실이 맨 끝에 이렇게 달려 있으니까 이쪽에도 와서 맨 끝에, 맨 끝에, 예, 이렇게 잡아서 여기와, 네, 잘 연결을 먼저 하고요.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쪽에 맨 끝, 맨 끝 코 있죠. 이렇게 돼 있으면 지금 여기, 여기 이 코 옆에 이 구멍으로 이제 바늘을 넣는 거예요. 이 구멍으로. 그러면 이, 이 한, 한 코를 놔두고 이 한 코는 그러니까 마지막 맨 마지막 코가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죠. 꼬매져 가지고. 그러면 이제 여기 맨 마지막 맨 밑에 밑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두 가닥, 이 두 가닥 있죠. 이 두 가닥이 한 가닥, 두 가닥, 이 두 가닥이 한 단, 두 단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닥을 이렇게 잡고, 네, 꼬맵니다. 이렇게. 그러면 또 이제 여, 이쪽에서도 맨 마지막 코, 이 코에서 두 가닥을 잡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쪽에 와서 이 실이 나왔던, 이, 이 실이 나왔던 곳에 구멍에 넣어서, 네, 실이 나왔던 곳에 두 가닥을 잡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와서도, 이쪽에 와서도 실 나왔던 곳에 넣고 두 가닥.
그럼 이제 이렇게 꼬매지죠. 꼬매지고 계속 이제 끝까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그리고 실을 적당하게 잡아당겨요. 너무 잡아당겨도 안 되고 편하게 두 가닥씩 이렇게 잡아당겨요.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네, 표가 하나도 안 나죠. 네, 이렇게 꼬매졌어요. 메리야스 무늬 꼬매는 것은 이제 이렇게 꼬매면 되죠. 그리고 여기 위에서는 마무리를 잘 해줍니다. 이렇게 꼬매졌어요. 그리고 이제 가터뜨기 무늬는 또 얘도 또 이제 이렇게 붙이죠. 이렇게 붙이면 얘도 이제 돗바늘에 실을 끼우죠. 이렇게 끼운 다음에 또 이렇게, 네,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제 여기도 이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실이 붙어 있으니까 여기에서도 맨 마지막에 네, 실을 끼워서 이렇게 이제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해놓고 잡아놓고, 이제 이렇게 보면 칸이 이렇게 맞죠. 칸이 맞으면 칸을 잘 맞춰서 네, 이제 꼬매야 되죠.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일 단은 이제 이렇게 꼬매졌죠. 그러면 이제 이 단부터, 이 단부터 맨 마지막에 네, 코, 맨 마지막에 코를 잡아서 네, 바늘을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맨 마지막에 네, 이렇게 잡고 또 이쪽도 이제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꼬맵니다. 이렇게 꼬매면 꼬맨 것 같지 않게 너무 잡아당기면 안 돼요. 실을 또 편하게 편하게 잡아당겨요. 맨 마지막에 여기도 맨 마지막에 이렇게 밑에 맨 밑에까지 이거 바늘 속에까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맨 위에 이거 코 실 한, 한 올, 한 올을 잡아요. 이렇게.
맨 마지막에 코를 한 호를 잡아서 네, 이렇게 꼬매면 예, 그러면 네, 표시 잘 안 나고 이렇게 되죠. 지금 이제 여기가 지금 색깔이 진해가지고 여기가 표가 나는데 색깔이 진하지 않고 같은 색이면 네, 더 표시가 안 나겠죠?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와서도 이렇게 네, 이렇게 꼬매는 게 맨 마지막 코, 맨 마지막 코를 서로 잡아서 네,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제 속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도 네, 겉에서 표 잘 안 나죠. 이렇게. 네. 얘가 지금 제가 오므라들어 가지고 살짝 스팀을 했더니 한쪽에는 너무 눌러지고, 네, 그래서 지금 여기가 조금 비슷한, 음, 삐뚤한데 코는 맞아요. 네, 이렇게 한번 네, 해보세요. 또 만나요.